일 년 중 가장 무더운 여름의 정점에 있습니다. 시원한 바람과 함께 소나기가 한 줄기 했으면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유소장입니다. 이번에 말씀드릴 곳은 경산시 진량 사공단 인근 경산아이씨 가깝고 차량 통행이 많은 이 차선 접한 주택입니다. 주택은 방둘, 거실, 화장실이 있습니다. 비록 주택이지만 추천 용도로는 이 차선과 이면도로를 잘 접해 있고 코너집이라 잠시 주차도 용이한 곳이기에 주택에 거주하시면서 미니슈퍼를 하셔도 좋겠고 주변에 작은 공장들이 산재해 있어 식당을 하시면서 식사 배달업을 하기도 참 좋은 자리입니다. 또한 작은 택배업을 하셔도 좋은 위치입니다. 면적은 대지가 오백오십오 제곱미터 약 백육십팔 평이고 건평은 지금은 주택과 창고로 보이지만 건축물 대장에는 주택, 우사, 변소 등 모두 합쳐 백삼십팔 점 육 제곱미터 약 사십이 평입니다. 매매금은 삼 점 삼 제곱미터 평당 이백이십만 원이고 총 금액은 삼억 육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. 이처럼 용도가 다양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